삼성전자 갤럭시에스 이십오 시리즈의 퀄컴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칩 전량 탑재가 확인됐다. 긱벤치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일 일 긱벤치에서는 에스엠 에스 구백삼십일 비 모델 번호를 사용하는 갤럭시에스 이십오 모델이 발견됐다. 모델 번호 끝에 붙은 B는 글로벌 버전을 의미한다. 갤럭시에스 이십오 글로벌 모델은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칩셋으로 구동되며 십이 지비 램을 탑재한 것으로 확인된다. 스냅드래곤 기반 갤럭시에스 이십오 글로벌 모델이 긱벤치에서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앞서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칩셋으로 구동되는 갤럭시에스 이십오 한국, 미국 모델이 발견된 바 있다. 또 삼성이 갤럭시 S 기본 모델에 십이 지비 램을 탑재하는 것은 갤럭시 에스 이십 이후 오 년 만이다. 초기 보고서에서는 갤럭시에스 이십오 시리즈 일부 모델에 삼 나노 엑시노스 이천오백 칩이 사용될 것으로 예상됐으나 수율 문제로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칩셋을 전량 사용하기로 계획을 변경한 것으로 전해졌다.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칩셋은 대만 티에스엠씨의 이 세대 삼 나노 엔엠 공정으로 제조된다. 사 점 삼이 지에이치지 clock의 prime 코어 두 개, 최대 삼 점 오삼 지에이치지 clock의 성능 코어 여섯 개로 구성된 custom octa-core 칩셋으로 싱글 코어와 multi-core 성능이 각각 사십오 퍼센트, 웹 browsing 성능은 육십이 퍼센트 향상된 것이 특징이다. 전력 효율도 개선되면서 씨피유는 사십오 퍼센트, 지피유 전력은 사십 퍼센트 개선됐고 에이아이 전력 효율은 사십오 퍼센트 향상됐다. 다만 엑시노스 칩셋보다 가격이 비싼 만큼 갤럭시에스 이십오 시리즈의 출고가 인상도 점쳐진다. 보고서에 따르면 삼성은 내달 이십이일 미국 산호세에서 갤럭시 언팩을 열고 갤럭시에스 이십오 시리즈를 공개할 예정이다.